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이 게하시에 대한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 새벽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열왕기 하 한 절만 더 보도록 할까요? 8장 4절 말씀입니다. 시작. 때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씀하며 가로되 너는 엘리사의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고하라 하니. 지우지 말고 잠시만 이 본문을 보시면서 우리 지난주까지 이 게하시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곁에 있다가 나아만 장군의 그 물질을 자기가 가짐으로 말미암아 그는 7년이라는 저주와 함께 문둥병자로 어두움의 밤중의 생활을 이 사람이 했었습니다. 오늘 이 게하시는 참으로 수수께끼 같은 사람이고 우리 모두에게 성경을 볼 때마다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냥 넘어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좀 더 자세히 본다고 하는 사람은 약간은 어리둥절하게 하는 사람이 바로 이 게하시입니다. 그가 유혹에 넘어져서 엘리사를 떠난 후에 저주받은 문둥병자로 살아갔었는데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그가 어떻게 왕의 절친한 사이가 되어서 왕궁에, 그것도 왕의 곁에 있을 수 있을까? 분명히 문둥병자는 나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그 어떤 곳에서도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었었고, 성경에 보면 문둥병자들은 게헨나, 지옥이라는 곳에 쓰레기통에 이 사람이 있어야 될 사람이었었습니다. 근데 성경에 어디에도 보면 이 게하시가 문둥병이 낫다라는 말도 사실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이 게하시는 왕의 곁에 있는 걸 보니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 그리고 문둥이가 왕의 곁에, 즉 게헨나에서 지옥에서 천국으로 이 사람의 신분이 바뀔 수가 있었을까? 만일 그렇다면 그의 신분을 문둥병에서 문둥병자가 왕의 친구로 옆으로 바꿔놓는 그 신분을 높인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 게하시가 변화해서 돌아온 이 불가사한 일을 우리가 어떻게 성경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을까가 오늘 나와 여러분이 들어야 될 고민이기도 합니다. 게하시의 이 신비로운 삶을 제 나름대로 고심하다가 제가 성경에 참 좋아하는 인물이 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에스더입니다. 이 에스더서를 여러분에게 잠시 소개하고 계속해서 게하시의 이야기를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철천지 원수였었던 하만 장군에게 맞서기 위해서 이방 여인이었었지만 이방 나라에, 오히려 이방 나라의 왕비로 간택이 된 후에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왕을 위한 잔치를 이 에스더가 마련을 합니다. 그 에스더가 잔치를, 왕을 위한 만찬을 준비해 놓은 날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밤에, 이 밤에 만일 왕이 그 왕비의 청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그 밤은 잔칫날 밤이 아니라 에스더의 목이 난자당하는 비참한 날의 밤이 되었을 것입니다. 왕을 위한 잔치에 왕의 마음이 감동을 받아 에스더가 마련한, 자기 왕후가 마련한 그 잔치에 왕이 참석을 하고 얼마나 많이 잘 먹었든지 그 왕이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 성경 에스더서 6장 1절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왕이 너무나 많이 잘 먹었어. 너무나 잘 대접을 받아서 잠이 오지 아니하는 그 밤에 무엇을 했는가? 신하에게 전달을 합니다. 역대의 일기를 가지고 오너라. 왕중에 일어난 일기를 가지고 오너라 라고 하면서 이 바사의 최고의 군주가 그 일기를 보다가 눈에 딱 들어온 한 이름이 있었는데 모르드개라는 에스더의 외삼촌과 같은 사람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 사람은 노예로 잡혀와서 문지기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별로 많은 사람들에게 이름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왕의 눈에 모르드개의 행적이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어떤 행적이었었느냐? 그 전에 왕을 살해하려고 했었던, 음모를 했었던 사람을 이 모르드개가 알고서 알려줌으로 말미암아 이 왕의 생명을 구원했었던 은인이었었습니다. 왕이 그 일기를 읽다가 불현듯 이런 생각을 하며 신하에게 물어봤습니다. 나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구해준 이 자에게 은혜를 갚은 적이 있더냐? 즉 성경은 이를 위해서 관직을 베풀었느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때의 신하들은 아무것도 준 것이 없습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의 밤에 시편 121편 4절 말씀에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고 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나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서 살았었던 작은 헌신이든 그 어떠한 사랑이든 반드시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 아닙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헌금, 우리가 드려지는 헌신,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봉사, 우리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은 꼭 기억하시고 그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밤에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은 이 왕과 같이 그를 향하여 내가 어떤 보상을 해줄 것인가, 이것을 찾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 밤이 지났을 때에 때로는 나를 그 전보다 더 성숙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체험을 합니다. 인생의 밤이 때로는 나를 비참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메마르게 하는 것 같지만 결코 내 인생의 밤이 나를 메마르게 하지는 않습니다.
아멘.
오늘 이 에스더가 모르고 있는 것은 원수 마귀가 자지 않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동안에 나의 하나님 왕도 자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 에스더는 몰랐습니다. 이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상 주실 자이심을 조사하고 찾고 계십니다.
아멘.
에스더서의 끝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만이 하나님의 백성을 죽이려고 하는 형틀에 자기의 목이 걸려지는 그러한 모습이 오늘 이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룻밤 만에 하만이 죽이려 했던 사람이 왕의 기쁘게 예우를 받는 사람이 되었고, 이 하만은 자기가 오히려 목이 형틀에 걸려져 버리고 하만이 평생에 모았었던 그 모든 재산 또한 하룻밤 만에 모르드개의 것이 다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에스더에게 그날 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한번 물어보신다면 에스더는 뭐라고 대답을 했을 것 같습니까? 그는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내 인생의 밤, 그 밤에 나는 모릅니다.
아버지.
분명한 것은 결과가 좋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에스더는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종종 우리는 우리의 희망이 사라지고 내 삶에 그 새벽의 태양이 안 떠오를 때에 상심하고 우리는 좌절하고 속을 썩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날 밤은 마지막 날 밤이 아니라 새벽을 향한 어두움이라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내 인생의 결정권은, 잘 들으십시오. 사람의 위로가 내 인생을 하나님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멘.
사람의 염려가 내 인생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내 인생의 결정권은 하나님께 있고, 그래서 하나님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인생의 밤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미래의 계획이 진행되고 있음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내가 아는 것은 나보다 나를 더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횃불 가족 여러분, 나의 삶에 가장 어두울 때에 아무도 모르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일은 진행하고 계십니다. 삼손을 보시기 바랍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이 어디에서 힘이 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머리카락에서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유혹을 하여 삼손의 머리를 삭도로 다 깎아버렸습니다. 정말 삼손은 힘을 벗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삼손의 머리가 다시 자라나는 것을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만이 아시는 일이었습니다. 나사로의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시지요? 그가 죽었습니다. 어두움의 무덤 속에 그를 가두어 두었습니다. 다들 곡했습니다. 다시는 살아나지 못할 것이라고. 그리고 주님이 왔을 때에 그들은 오히려 주님 앞에 원망했습니다. 일찍 오시지요. 이미 죽은 지 사흘이나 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들은 하늘의 위대한 계획을 몰랐습니다. 어두움만 보고 곡했습니다. 그를 통하여 세상에 풀 수 없는 하나님의 위대한 복음, 부활을 이야기하시는 그 시청과 자녀로 사용하실 줄을 아무도 몰랐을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것을 주님이 살아있는 곳에서 외친 말씀이 아니라 어두움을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나의 인생에 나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내 인생에 분명한 믿음이 있고 확신이 있고 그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가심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 가난한 나를 부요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희 집은 밤에 잘 때에 선택권이 있습니다. 침대에서 잘 때에 누가 불을 끄느냐. 자식이 있으면 시킬 텐데 우리는 서로 불을 끌 때에 스위치와 가까이 있는 사람이 끄기로 합니다. 그래서 먼저 스위치하고 멀어지려고 기를 씁니다. 사실 나중에 알고 보면 그 기쓸 시간에 가서 끄면 되는데 그 싸우다 보니까 잠이 다 깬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밤에 잘 때 스위치를 탁 하고 끕니다. 그 끄는 것은 어두움이 내 방에 밀려올 때에 나를 멸망시키고 내 삶을 힘들게 하고 나를 슬프게 하고 내 마음을 아프게 하기 위하여 스위치를 끄는 것이 아니라 내일을 위한 안식이자 내일을 위한 희망의 밤을 내가 누리기 위해서 스위치를 딱 끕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내 인생의 스위치를 딱 하고 끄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어두움 속에 말씀하십니다. 걱정하지 말고 자거라.
내가 너를 잘 아노라. 하나님이 게하시를 회복시키셨다면 나의 삶도 회복시키심을 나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7년 전 게하시는 나아만이 회개함으로 구원받은 것을 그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자리에서 그것을 보고 이 게하시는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7년 동안 문둥이의 밤으로 이 사람은 살았습니다. 하지만 나아만은 7번 물에 담그고 나와 그는 성하여졌지만 게하시는 7년 동안 문둥병으로 어두움 속에 이 사람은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오고, 왜 나에게 이런 어두움이 오고, 왜 나에게 이러한 시련이 끝나지 않냐고 남들보다 더 오래 갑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어두움이 올 때에 시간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순종에 초점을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두움은 반드시 새벽녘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묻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가 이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문둥이가 왕의 곁에서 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하나님이여, 내 머리가 둔하고 지혜가 없사오니 좀 알 수 없을까요? 열왕기하 5장에 나타났었던 이 게하시가 열왕기하 8장에 넘어갈 때까지 그의 이름은 전혀 거론되지를 않습니다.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열왕기하 7장 3절과 4절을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문 어귀에 문둥이 네 사람이 있더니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우리가 성에 들어가고자 할지라도 성중은 주이니 우리가 여기서 죽을 것이요 여기 앉아 있어도 죽을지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저희가 우리를 살려두면 살려니와 우리를 죽이면 죽을 따름이라 하고, 다시 우리 3절을 화면에다 띄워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문둥이 네 사람이 있더니, 이름은 분명히 나와 있지 않지만 이 게하시와 그의 세 아들이었습니다. 오늘 이들이 바로 그 게하시와 그의 아들들, 우리는 이 게하시가 회복되어서 왕의 곁에 있었던 것은 알지만 어떻게 그가 그렇게 회복이 되었는지 우리는 알지를 못합니다. 이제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8장 1절 말씀에 보면 그 땅이 기근이 땅에 가득했습니다. 7년 동안 기근이 걸렸습니다. 그때에 이 아람 군대, 수리아의 그 군대들이 사마리아를 빼앗기 위해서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기근이 걸린 데다가 밖에 나가서 농사도 질 수 없고 물을 개울 수도 없는 참으로 비참한 성벽 안에는 그야말로 배고픔이 아비규환이었었습니다. 성 밖에 버려진 문둥이 이 네 사람 신경 쓸 틈도 없습니다. 지금 나도 죽겠는데 그 문둥이들을 누가 관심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배가 고프고 힘들었던지 오늘 이 히브리 사람들이 성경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둘기 똥까지도 서로 돈 주고 사갔다. 얼마나 힘들었어요. 더 열왕기하 6장 28절부터 29절까지에 보면 오늘은 이 집 자녀를 잡아먹고 내일은 저 집 자녀를 잡아먹자. 그런데 오늘은 내 자식을 잡아먹었는데 그만 다른 집에서 자기 자식을 안 내오는 말미암아 서로가 싸움이 붙을 정도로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겠습니까? 그때에 문둥이 네 사람은 어디 있었느냐? 바로 성에도 들어오지 못하고 성 밖에서 적진을 바라보면서 이 문둥이 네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7장 3절과 4절에 보니까 이들이 말을 합니다. 죽기 아니면 살기다. 가자! 이곳에 있어도 죽고 수리아 진영에 가서도 우리가 죽을 것이지만 수리아 진영에는 그래도 먹을 것이 있으니 먹고라도 죽자. 먹고라도 죽자. 아마 이 문둥이들이 그러한 결단을 하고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이 네 사람이 갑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여러분, 바닥에 떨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하늘에서 아주 중대한 일을 하고 계심을 먼저 기억하시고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는 이 세상에서 무서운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잃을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 위협적인 사람입니다.
맞습니다.
운전도 보면 아주 잘 살고 돈 많은 사람들은요, 운전도 조심성 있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같이 돈도 없는 놈들은 까짓거 2판 4판이다 그냥 막 가는 겁니다. 뭐 잃을 것도 없고 줄 것도 없고, 저는 아무리 큰 집을 봐도 부러운 것도 없어요. 왜? 유산으로 물려줄 놈도 없고 나는 혼자 잘 있다 가면 되지 뭐. 정말 잃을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바로 이런 사람을 찾습니다. 왜 그러냐? 그 사람을 사랑하고 삶의 의미와 방향을 주었을 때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바울은 그 고백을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하도다.
해질 무렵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열왕기하 7장 4절부터 7절까지 해보니까 이렇게 표현이 시작이 됩니다. 네 문둥이가 적진을 향해서 갑니다. 그런데 그 적진을 향해서 가는 네 문둥이가 발걸음 소리가 천지를 진동하는 소리로 들렸습니다. 적진에 갔을 때 그만 수리아의 군대들이 다 놔두고 혼비백산해서 없어졌습니다. 먹을 것만 가득했습니다. 금과 은이 가득했습니다. 이것이 어쩐 일인고? 문둥이의 발소리가 어떻게 천둥을 울리는 발소리가 되어서 그 적진을 무너뜨릴 수 있었을까? 그 깜깜한 밤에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이건 그냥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답이 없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무 쓸모도 없고 도움도 안 되는 이 문둥이를 하나님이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문둥이가 지식인이고 그가 정치인이고 그가 귀족이고 잘났다면 그 적진 속에 죽으면 죽으리라고 갔겠습니까? 아닙니다. 아무것도 없는 문둥이기에, 천한 문둥이이기에 이는 두려움 없이 어차피 죽을 바에는 그곳에 가서 죽자라고 이 사람이 갔던 겁니다. 도리어 우리의 연약함이 강함이 됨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은 나보다 좋은 자들도 있습니다. 똑똑한 자들도 있습니다. 잘난 자들도 있습니다. 거들먹거리는 자들도 있고 종교인들도 있지만 하나님이 안 쓰셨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따라하실까요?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는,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는 하나님께 희망을 걸어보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쓰십니다. 한 번뿐인 인생길, 여러분 하나님께 걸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크고 놀라운 일이 분명히 생깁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 베팅하십시오.
아멘.
그 하나님이 반드시 쓰십니다. 반드시 쓰십니다. 갔더니 텐트 안에는 진수성찬과 어마어마한 부유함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한참 자기들끼리 주인배를 먹고 즐기고 있을 때에 한 노인 문둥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얘들아, 우리의 행동이 좋지 않다. 우리의 행동이 좋지 않다. 7년 전 이 노인 문둥이는 그날 저녁에 나아만의 금과 옷이 자기가 in my pocket한 것이 생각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둥이는 돌아서서 가자고 합니다. 얘들아, 여기서 우리끼리 먹고 우리끼리 즐거우면 안 된다. 다시 돌아가자. 그래서 열왕기하 7장 8절과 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까지 가서 알리자. 만일 그렇지 아니하고 내가 이것을 다 취한다면 나는 천벌을 받을 것이야.
주여 아버지,
이 게하시는 7년 전 잘못 손대었다가 자기의 인생이 곤두박질 친 것을 이는 기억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문둥이가 다시 찾아온 두 번째의 시험의 순간 그는 돌이킵니다. 자기가 시리아의 군대를 쫓았나요? 자기가 시리아의 군대와 전쟁했나요? 자기는 손 하나 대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 깜깜한 밤에 무엇을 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전에 제 아내가 수술을 할 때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수술실 앞에까지는 제가 함께 했지만 그 안에는 제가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생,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게하시가 말을 합니다. 그때에 그 새벽에 다가오기 전까지 빨리 가서 왕에게 알리자고. 이것이 문둥이가 왕의 곁에 있었었던 찬스였었습니다. 때로 우리의 삶에 실패가 있어도 실수가 있어도 절대로 좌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부르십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십니다. 베드로가 큰 소리치고 그 다음에 실패해서 도망갔지만 베드로가 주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 베드로를 다시 찾아간 것 같이 오늘 주님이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게하시가 다시 돌아와서 왕에게 다가갈 때에 새벽에 해가 뜨기 시작을 했습니다. 횃불가정 여러분, 여러분들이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 시간이, 여러분들이 주님을 찾는 그 시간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이 드러날 때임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